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디이엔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권리락 버프까지 딱 받고 지금 바닥 구간 지나서 완벽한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기분 좋게 우리 주주님들께 수익률을 안겨드리고 있는 종목 브리핑 드리면서 싫은 소리 하고 싶진 않지만, 그러니까 적어도 여러분한테 이제 최소한의 투자 유의사항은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디이엔티 지금 올라가는 건 좋은데 이 올라간 주가 고스란히 여러분의 돈으로 바꿔 먹기 위해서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이 종목 지금 흐름 너무 좋지만 투자 유의사항이 좀 있거든요. 우리 개미님들이 요거 놓치시면 좀 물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올라가 놓고 고점에서 콱 물리는 게 제일 짜증나잖아요. 그런 일 여러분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사전에 여러분께 투자 유의사항과 정보 깔끔하게 한번 브리핑 드리려고 영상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께 2023년 올 여름 매집을 놓치면 정말 평생 후회할 황금 추천 종목 제가 딱 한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게는 두 종목에서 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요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기 싫어서가 아니라요, 이 두세 종목을 하나의 종목으로 퉁칠 수 있을 만큼 진짜 어마어마한 황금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딱 한 가지의 종목 준비했고요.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저평가 우량주고요. 정말 역대급 큰손 매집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짜 최소 수익 구간만 잡아도 진짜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수익 구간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이제 기업 정보 한번 들어가 보자면 여러분, 유보율이 무려 13,000%예요. 사실상 우리 주주님들 유보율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 야, 씨, 기업 돈 진짜 많다. 얘네는 언제든지 무상증자해도 되겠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자금력이 많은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유보율이 무려 13,000%? 진짜 어마어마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의 자금을 세이브해놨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가 이렇게 악착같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제가 곧 스포를 해드릴 거고요. 자본금과 자본 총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매출 영업이익 당연히 우상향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 품절주예요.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이미 자리 그득그득 채워주고 있는 상황이라 이 종목이 나중에 이름이 알려지고 재료가 알려지고 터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요. 여러분, 저점 매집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알고 있잖아요. 사실 기사 터지고 야, 이 종목 진짜 오른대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늦었어.
올라가기 시작할 때 여러분 꾸역꾸역 남들 따라 추격 매수하느니 그러다 고점에서 물리느니 안심하고 지금 아무도 모를 때 저점 매집을 해놔야 된다니까? 그게 3배, 4배, 5배, 10배 수익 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품절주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무래도 지금이 아니면 아무나 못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모멘텀 터지기 시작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는 불꽃놀이가 터지게 될 겁니다. 자, 올 하반기 최고 상승 모멘텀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슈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하반기 1000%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가지고 있습니다. 즉 10배 이상 주가를 가져갈 수 있는 상승 씨앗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플러스 조 단위, 억 단위도 아니야. 조 단위의 초대형 M&A 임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조 단위의 M&A, 아이 말도 안 돼. 이런 게 어떻게 가능해 하시겠지만 중국의 큰 손이 유입이 됐다면 어느 정도 좀 납득이 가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 두 사안만 해도 여러분 투자하실 가치가 충분하십니다. 플러스 세력이 지금 현재 5년이 넘게 물량을 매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재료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이 깨물고 인내심 있게 오랫동안 물량을 집어 넣었을 리가 없겠죠. 여러분, 5년 묵은 불꽃놀이 얼마나 클지 꼭 이번 기회에 탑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개미님들께 가장 중요한 거 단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짝 올랐다 바짝 떨어지는, 마치 무상증자 권리락처럼 막 2, 3일 빵빵빵 올랐다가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그냥 곧바로 훅 떨어져 버리는 그런 차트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이 정말 절대 없어요. 제가 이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여러분과 연락 주고받으면서 시나리오 공유해 드릴 거고요. 매매 타점 잡아 드릴 거거든요. 걱정 없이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부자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5년 넘게 물량 매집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차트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 세력들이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기다린 만큼 유종의 미를 크게 거두고 싶어 할 거란 말이야. 그거 여러분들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대기업 M&A의 정체, 조 단위의 M&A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예시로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 가져왔는데 얘가 올 연초부터 삼성 로봇 테마 M&A주 이제 투자사로 묶이면서 주가가 무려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10배가 넘게 뛰었어. 1400%가 넘게 뛰었어요. 1000%가 넘는 상승률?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죠? 이미 올해 하나 터져줬잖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굳이 굳이 가져온 이유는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대기업 M&A의 정체가 뭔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것 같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유추할 수 있는 이 대기업의 정체, 여러분 우리 똑똑하신 주주님들이시라면 이미 눈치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000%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제가 터무니없는 얘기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당장 금약만 해도 4,000원대에서 9만원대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정말 미친 상승률을 보였죠. 2000%가 넘었잖아. 여러분들 1000% 알파? 제가 최소 단위로 잡은 거예요. 올 하반기 진짜 확실한 불꽃놀이 수익 잡아가실 수 있게 제가 여러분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져가시는 건 자유죠. 하지만 여러분 제가 무료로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데 웬만하면 가져가시는 게 현명한 판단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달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감사하게도 우리 수익 보셔서 신나신 우리 귀여운 주주님들께서 저한테 이렇게 감사 카톡을 보내주세요. 정말 한 번도 혼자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못 봤던 분들, 이렇게 큰 수익 처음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저한테 감사 카톡을 정말 많이 보내주시는데 여러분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다음에 이렇게 아, 최비서님 저 딸님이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런 수익 처음 봐요 하면서 자랑하실 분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올 여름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요 추천 종목 한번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4649-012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올 하반기 돈방석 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추천 종목, 제가 황금 종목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있죠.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명 시원하게 보내드리고 그와 함께 여러분이 신뢰하실 수 있도록 이제 포트폴리오, 자세한 하반기 이제 증권가 매출 포트폴리오와 함께 주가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돈 안 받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탄탄하게 근거 자료 다 제시해 드리잖아요. 여러분께 그냥 막 뺏는 거 아니라는 점. 010-4649-0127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이 황금 종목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 우리 주주님들 시원하게 돈방석 앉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디이엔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권리락 버프까지 딱 받고 지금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유상증자로 인한 권리락으로 주가가 좀 힘있게 오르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제가 증자 관련 브리핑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여러분 지속성이 없어요. 지속성이. 그러니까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무상증자 권리락으로 막 점상하고 막 500%, 300% 막 오르고 그렇게 주가가 빵빵빵 뛰었을 때, 권리락 버프 받고 빵빵 뛰었을 때 이 주가가 막 몇 날 며칠 몇 주 오래 가는 거 봤어요? 하루 이틀, 진짜 길어봤자 이틀이야. 금방 훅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원래 주가로 되돌아가려는 탄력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매매 타점을 좀 기민하게 잡지 않으면 물리기 너무 쉬워요. 왜냐면 이 권리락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사실 톡 까놓고 말하면 가짜란 말이야. 이 권리락이 발생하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낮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매수세가 몰리는 거지, 이 주가의 가치가 진짜 올라갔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유증이든 무증이든 권리락으로 인한 덕택을 보셨으면 그 상승 모멘텀에 칠렐레 팔렐레 가만히 계실 게 아니라 시나리오와 매도 타점을 좀 미리미리 잡아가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 증자 관련해서는 또 여러분께 빠삭하게 시나리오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시나리오만 좀 똑바로 확인해 가시면 웬만해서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조금만 늦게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황금 매도 타점 잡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증자 시나리오 정해져 있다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웬만해서는 여러분이 시나리오와 목표가를 알아가시는 게 좋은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증자로 인한 주가 변동은 금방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금방 제자리로 돌아가요. 즉 여러분이 물릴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세상에 주식하면서 제일 짜증나는 게 올라가는 거 봐놓고 이거 내 돈으로 못 바꿔먹는 게 제일 짜증나. 여러분들 절대 그런 불상사 생기지 않게 무료로 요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에게 실시간 차트 이슈와 구간별 매매 타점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 이 모든 정보 파일 내가 화끈하게 한번 알아봐야겠다. 나도 정보력이라는 걸 한번 길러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4649-0127 여기로 DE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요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절대 부담 없이 그냥 챙겨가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문자로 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그냥 마음 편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면 돼요. 절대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사실 매수, 매도, 홀딩 세 가지 중에 정답만 잘 찍으면 돈 번다는 거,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면 돈 번다는 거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다 알아요. 근데 왜 주식에서 모두가 돈을 벌지 못하느냐? 왜 일부만 돈을 버느냐?
정보력의 차이죠. 그러니까 주식이 왜 정보 싸움이겠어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버는 게 주식이거든. 정보력이 탄탄할수록 타이밍, 타점도 정확하게 잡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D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이 모든 길잡이 한번 챙겨 가보시고요. 더 이상 아무것도 모른 채 긴가민가 도박처럼 모르는 문제 찍듯이 주식하셨던 나날들은 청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